샬롬. 베드로전서 3장입니다. 먼저 1절 6절 보겠습니다. 저자는 이 권고들에서 이방인을 남편으로 둔 아내들 염두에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2장 13절 18절에서 말한 복종의 계명, 그들의 상황에서도 역시 유효합니다. 그렇지만 아내들은 어떤 일에도 겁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믿음에 관계된 일이면 어떠한 위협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7절 보겠습니다. 남편들에 대한 권고에서 사도는 내외가 다 그리스도인 부부를 염두에 두고 말합니다. 남편들은 총명하게 지식을 따라서, 즉 깊은 이해심을 가지고 아내와 동거해야 합니다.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는다. 바꿔 말해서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한다 하는 것은 가부장적인 사회 구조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아내들에게도 남편들과 동등한 지위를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부부가 기도를 함께 드린다 하는 것은 부부 평등에 대한 좋은 표현이지요. 남편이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즉 존중하지 않으면 기도는 막히게 되고 힘을 잃게 됩니다. 8절에서 17절입니다. 권고는 이 구절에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사도는 8절에서 12절을 통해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대해야 하는지, 13절에서 17절을 통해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이방 환경에 대해서 처신할 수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2장 12절 15절과는 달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선한 삶의 행실에도 불구하고 욕을 먹고 비방을 받는다는 점이 고려됩니다. 그래서 사도는 14절에서 박해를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고 하는 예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10절이죠. 그것을 회상하면서 사람들의 위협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신 그리스도께 속한다는 사실을 그들의 마음에 깊이 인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이 되고 모든 사람 앞에, 또한 국가기관 앞에서도 역시 자기들의 믿음의 근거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얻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여기서 다시 1장 3절, 13절, 21절에서 같이 그들 속에 있는 소망으로 규정됩니다. 18절에서 20절 보겠습니다. 이미 종들에 대한 권고에서 같이 전체 회중들에 대한 권고에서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선명하게 제시합니다. 그러나 단지 고난으로 들어가는 예수의 길을 말하는 것만 아니라 고난 후에 하나님 오른편에 높여지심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있듯이 사도신경의 두 번째 조항에서 우리에게 기억되는 여러 명제들이 이 문단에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도는 18절에서 두 가지, 즉 예수님의 고난의 일회성, 그리고 예수를 따르면서 고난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예수의 본이 되심, 이것을 하나의 문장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너희들을 자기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엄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뒤따르면서 경험하는 고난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18절의 종결은 옛날의 그 어떤 리터지적인 문형처럼 들리는데요. 그리스도는 육신으로는, 즉 현세적으로는 썩어 없어질 존재 양식에서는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영으로는, 바꿔 말해서 그에게 역사하여서 부활시키시는 하나님의 권능에 따라서는 살아나시게 되었습니다. 19절, 20절의 엄명은 신약성경에서 단 한 번 나오는데요. 이 표현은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죽은 사람들은 옥에 갇혀 있듯이 죽음 안에 간직되어 있다라는 사상을 전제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또한 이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셨고 심지어 노아 시대의 불순종한 사람들에게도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4장 6절을 보면 노아 시대 불순종한 사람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긴 한데 그들은 21절의 대홍수와 세례를 비교하기 때문에 부각이 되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그리스도는 또한 어쩔 도리 없이 죽음에 완전히 버려진 것처럼 보이는 자들에게도 역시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대면케 하신 것이죠. 4장 6절에 의하면 죽은 자들은 육체로는 심판을 받았으나 영으로는 생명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 18절 참조하시고요. 21절에서 22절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의 구원에 대한 얘기는 세례의 한 모형을 미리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 사건 속에서, 즉 방주를 통해서 홍수로부터 구원을 받는 이 세계적인 사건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종말에 일어나는 일, 즉 세례를 통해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받는 일이 미리 예표로 일어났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20절에 홍수의 그 파괴적인 힘, 아주 무섭죠? 그것이 죄와 죽음과 대비된다 하는 점 기억하시고요. 신약 성경의 다른 곳에서도 또한 이와 같은 성경 해석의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린도전서 10장 6절 11절, 히브리서 8장 5절, 9장 24절을 참조하십시오. 세례의 본질과 효력을 하나님께 선한 양심을 간구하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세례가 마치 구원을 보증하는 주술적인 행위인 양 생각하는 오해를 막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인간의 모든 행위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말씀을 지키시고 인간의 간구를 이루어 주신다는 데 의지하는 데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오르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승천함, 모든 우주적인 권세들의 지배에 대해서는 로마서 8장, 에베소서 1장, 빌립보서 2장, 골로새서 2장을 참조하시면서 이 사도의 신앙의 표현들에 대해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